네, 오디오 상태가 잠시 고르지 못했던 점 시청자분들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의혹 속에서 동대문문화재단의 초기 채용 과정에 대한 문제는 없었냐는 의문 또한 드는데요. 지난 2019년 진행된 동대문문화재단 감사에서도 여러 문제가 지적이 됐습니다. 신규 직원 채용 시 자체 내규로 정해진 심사 기준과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는 등의 문제가 있었던 건데요. 이어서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9년 동대문문화재단 감사 지적 문건입니다. 하반기 신규 직원 채용 과정에서 자체 인사 규정과 다르게 면접 점수가 매겨졌고 합격자가 결정됐다는 내용입니다. 동대문문화재단 인사 규정에 따르면 면접 시험은 5개 각 항목별로 20, 18, 16, 14, 12점의 배점 기준에 따라 점수를 줄 수 있는데 실제는 이와 다르게 기준 점수가 임의로 변경됐습니다. 인사 규정에는 각 전형별 합격자 결정 기준이 있는데 이와 다르게 기준을 마련해 채용 공고를 올렸고 각 전형별로 평균 60점 이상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또 추가해 최종 합격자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른 감사 결과로 당시 업무를 담당했던 구급 공무원에게만 주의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문화재단 임직원에 대한 징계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재단 인사규정 내의 채용 비리에 관해선 임직원 징계 기준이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동대문구는 채용 과정상 미흡한 부분이 있었지만 공개할 정도의 문제 사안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그런 건 감사 차원이 아니고 점검 차원으로 한 것들은 점검 차원으로 하면 저희가 감사라고 그러지 않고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그 홈페이지 공개를 안 하거든요. 그거는 큰 건들은 없고 좀 미미한 건들이었어요. 사안의 심각성이 아니라는 얘기. 만약에 컸다고 하면 조사가 더 들어가.
근데 그 판단은 누가 내리냐는 거예요.
감사관에서 하는 거죠. 자기들이 감사를 했으니까. 그냥 단순히 업무 미숙으로 인한 실수한 거에 대한 주의를 받은 건데.
문화재단은 지난해 4월에서야 채용 비위자 징계 기준을 신설했습니다. 대표이사의 부정채용 의혹에다 허술한 신규 직원 채용 과정까지 동대문문화재단 직원 채용 전반에 대한 명확한 진상 파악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